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제이의 건국이 필요한 때다. 대한민국 요지경 조민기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사일. 요즘 이른바 보수라고 하는 정치인들, 보수 성향의 유튜버들, 정치 논평을 하는 사람들, 누구를 막론하고 입을 좀 터는 사람들의 말은 나라가 망해가고 있다. 나라가 붕괴되어 지고 있다. 나라가 개판이다. 라는 말들을 많이 하고 있다. 소위 보수라고 하는 야당의 대선주자들도 이런 소리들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 그 원인을 문재인 정권을 탓하며 모두 문재인 핑계를 대고 있다. 문재인 핑계를 대는 것은 비겁한 소리입니다. 문재인과 좌빨들은 원래 그런 놈들이었습니다. 대한민국을 태어나지 말았어야 하는 나라로 보는 자들입니다. 그들의 조국은 김정은의 주체조국입니다. 그런데 그런 자들 핑계를 댄다는 게 우습습니다. 그게 문재인만의 탓일까요? 아닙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한 탄핵의 결과이다. 역사적으로 세계사적으로 볼 때도 가장 청렴한 대통령이었습니다. 가장 소신 있고 가장 품격 높았던 가장 훌륭한 대통령을, 아무 죄 없는 멀쩡한 대통령을 온갖 거짓과 음모와 조작과 선동과 불법으로, 촛불난동으로 임기가 일 년이나 남은 대통령을 끌어내리고 말대로 안 되는 죄명으로 구속시켜 놓고 자기들끼리 권력투쟁만을 하고 있는데 나라가 망하지 않을 수가 있나요? 망하지 않는 게 이상한 것입니다. 당시 야당이던 좌파정당이 대통령을 탄핵했습니까? 당시 집권당이던 자기들이 가담해서 탄핵시켜 놓고 자기들의 잘못이 아닌 양 문재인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 참으로 가증스럽습니다. 예를 들면 한 가정의 부모와 자식들, 이렇게 오, 여섯 명 정도 가족이 있습니다. 그 가정의 가장인 아버지의 재산과 가장권을 노리고 가족이 작당을 하여 아버지를 모함하고 죄를 만들어 뒤집어 씌워 정신병자 취급하고 구속시켜 놓고 재산권 쟁탈을 하는 집안이라면 그 집안이 온전한 집안이 되겠습니까?
그 집구석이 망하지 않고 견디겠습니까? 망하지 않는 것이 이상한 것입니다. 반드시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는 아버지가 가장이고 최고의 어른이며 최고 의결권자입니다. 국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통령은 국가의 최고 권력기관입니다. 박근혜 개인이 국가 최고의 권력자가 아니라 박근혜 대통령은 국가 최고의 권력기관입니다. 국가 최고 권력기관인 대통령을 거짓과 선동으로 모함하고 없는 죄를 만들어 조작하고 뒤집어 씌워서 끌어내리고 그것도 모자라서 불법감금 불법구속을 시켜놓고 끝없는 정치보복을 하고 있는데 나라가 온전하기를 바랍니까? 나라가 망하지 않는 게 비정상인 것입니다. 죄 없는 대통령을 그렇게 만들어 놓고 여든여든 정치인 중 어느 한 놈의 국회의원도 진실을 말하고 진실을 밝히겠다는 놈은 없고 전부 덮고 가자, 묻고 가자 하면서 자기들의 폐악질을 감추기에 급급하고 권력욕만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다가오는 대선에서 나라를 차지하겠다고들 야단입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나라가 망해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 탄핵과 동시에 대한민국은 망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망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때 망했다는 것입니다. 이십 대 국회가 국회법을 유린하여 탄핵소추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정확한 죄명도 적시하지 못한 채 탄핵소추안으로 통과시켜놓고 그것도 나중에 그 소추안을 수정했습니다. 이는 명백한 국회 절차법의 위반이며 백지소추안을 통과시킨 것입니다. 그 중요한 탄핵소추안이 백지수표처럼 끊어주고 나중에 금액을 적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짓을 대한민국 국회가 한 것입니다. 국회가 저지른 불법 폭거이며 국회 스스로 국회법을 유린한 것입니다. 또 헌법재판소는 어땠습니까? 헌법재판소도 스스로 헌법을 유린했습니다. 헌법재판소는 불법으로 통과된 탄핵소추안을 심리를 했다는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 헌재는 법을 심판하는 기관입니다. 그 법안이 헌법에 부합하느냐, 아니면 부합하지 않느냐, 의연이냐, 합헌이냐 등을 심판하는 국가 최고의 법률기관입니다. 제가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까? 저는 잘 모릅니다. 법조인도 아니고 그저 평범한 촌놈입니다. 당시 헌재는 헌법재판관의 정족수 아홉 명도 갖추지 않았으며 여덟 명이 재판관으로 심리를 했습니다.
피고는 정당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이는 피고의 권리를 헌재가 침해한 것입니다. 재판관 정족수도 갖추지 않고 재판과 심리를 했습니다. 이 또한 불법입니다. 그리고 판결 내용에도 보면 탄핵 소추한 내용에는 대부분 죄가 성립되지 않는다며 기각한다 라고 해놓고 나중에 대통령이 헌법을 수호할 의지가 없다 고 하면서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 하면서 파면 선포했는데 이게 무슨 개 풀 뜯어 먹는 소리입니까? 마른 하늘에 무슨 날 벼락 같은 소리입니까? 이 인간들이 헌법재판소 재판관들이 맞는가요? 누가 이들에게 대통령에 대한 파면 권한을 주었나요? 헌법재판소가 죄 없는 대통령 파면 권한이 있는가요? 대통령의 헌법 수호 의지를 헌법재판소가 하나요? 이는 분명 헌법재판관들도 어찌할 수 없는 보이지 않는 거대한 힘의 카르텔이 그들을 옥죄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판결을 존중한다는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인 황교안, 황교활, 황교란, 위 어부지리 대권욕이 부른 대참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강단도 없는 인간이 섣불리 대권을 먹겠다고 교활한 짓을 한 거지요. 그리고 대한민국을 좌빨들에게 넘겨줄 수밖에 없도록 교란시킨 셈이지요. 이미 이때 대한민국은 망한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헌법을 다루는 헌법재판소가 무너진 것입니다. 입법기관인 국회가 무너졌습니다. 헌법재판소와 대한민국 국회가 국가 최고 권력기관인 대한민국 대통령을 무너뜨렸습니다. 이때 끝났습니다. 그 이후 사법부는 어떻게 되었나요? 보수 성향의 인사들을 전부 적폐청산이라는 미명으로 죄가 있건 없건 다 잡아가두었습니다. 죄가 없으면 만들어서 삼백여 명을 구속시켜버렸습니다. 입법, 사법, 행정 모두 무너졌습니다. 이렇게 되면 끝난 겁니다. 이미 그때 끝났습니다. 그때 대한민국은 망했습니다. 법치가 무너졌는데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유지가 될까요? 특히 국회와 헌법재판소가 무너졌다는 말은 인체의 척추뼈가 주저앉았다는 것입니다. 국회와 헌재는 우리 인체에 비유한다면 척추뼈에 해당합니다. 척추뼈가 주저앉았는데 몸이 온전하겠습니까? 현재 대한민국은 엉거주춤 서 있는 것입니다. 무너진 척추뼈로는 잠시 잠깐 엉거주춤 서 있을 수는 있을지 몰라도 오래가지는 않습니다. 주저앉을 수밖에 없습니다. 척추뼈가 내려앉은 환자 스스로 몸을 고쳐서 살 수 있겠습니까? 안 되는 것입니다. 이때 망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대한민국은 제이의 건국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오. 일육 당시 박정희는 대한민국 재건위원회 의장이었습니다.
그때는 망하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망하지는 않았습니다. 헌재가 무너지지는 않았고 국회가 불법을 저지르지는 않았다는 것입니다. 삼 일오 부정선거에 항거하며 국민들이 일어났고 언론이 국민 편에 있었고 이승만 대통령의 하야 발표가 있었고 이기붕의 몰락과 박정희 장군의 오 일 육 혁명으로 나라는 재건되었고 다시 살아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다릅니다. 권력은 찬탈당했고 언론은 진실을 보도하지 않고 거짓 뉴스로 국민을 선동하고 있으며 정권을 빼앗긴 소위 보수라고 하는 정당의 정치인들은 문재인 정권의 이 중대 같은 짓만 골라가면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대한민국은 그때 망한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망한 것이 되지 않으려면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여전히 박근혜여야 합니다. 따라서 일구 대대통령이라는 문재인은 정상적인 대통령이 아닙니다. 무효여야 합니다. 곧 치러질 이십 대 대선도 당연히 무효입니다. 그리고 지난해 치러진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를 넘어서 조작선거였습니다. 조작선거의 증거들이 무더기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재검표에서 일명 기립바시 투표지, 배춧잎 투표지, 붙은 투표지, 일장기 투표지 등등. 그런데도 선거 조작을 당하고도 쉬쉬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일 야당인 국민의힘, 국민의암의 모습입니다. 이러한 것으로 봐도 대한민국은 무너졌습니다. 이제는 제이의 건국, 제이의 국가재건위원회가 만들어져야 합니다. 이승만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박정희 대한민국 재건위원회 의장, 근대화 대통령처럼 이제 제이의 건국을 이룰 인물이 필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과 명예회복만이 이룰 수 있는 일입니다. 당연히 무죄 석방이 되어야 하며 탄핵은 무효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 아직 임기가 남았으니 대통령직은 유효합니다. 직접 대통령직 복권은 어려울지라도 영원한 명예대통령으로 그 일을 대리할 인물이라도 나와야 합니다. 미국도 대선에 부정선거가 있었습니다. 이제 그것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 전모가 밝혀지고 트럼프가 회생한다면 대한민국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트럼프와 함께할 수 있는 한국의 대범한 지도자가 필요합니다. 이는 지켜볼 일입니다. 통일에 대한 탄허 스님의 예언을 아시는 분도 많을 것입니다. 월악산 기슭의 호수에 달이 비치면 그 후 약 삼십 년쯤 후에 여성 임금이 나타나고 남북의 통일을 이룰 것이라는 예언 말입니다. 그 여성 임금이 박 대통령입니다. 박 대통령님이 탄핵당하고 구속되어 있으니 전직 대통령이라고 하면서 대통령 임기기간에 통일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하면서 혹자는 이 예언이 틀렸다고들 합니다만 저는 틀렸다고 단언하기는 이르다고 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대북정책의 슬로건은 통일대박론 이었습니다. 통일대박을 외치면서 북한 괴뢰 수괴정권 김정은의 regime change와 남한 내의 종북, 주사파, 전교조 등을 해체하려 했던 것입니다. 대통령의 이 뜻은 아직 유효합니다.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대통령의 무죄 석방과 탄핵 무효를 외치는 애국국민들이 살아있는 한 유효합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아직 박근혜입니다. 지금의 모든 것은 불법과 거짓과 조작으로 이루어진 정치 역사요. 그로 인한 권력 찬탈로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 석방으로 탄핵은 무효가 되어야 하고, 박근혜 대통령님의 강건하심으로 제이 위 대한민국 재건위원회 의장이 되셔야 대한민국이 다시 태어납니다. 대한민국 건국위원회 의장 박정희, 대한민국 제이 위 건국위원회 의장은 박근혜가 되어 대한민국을 재건해야 합니다. 통일대박을 이루고 세계의 중심국가로 거듭나야 합니다. 그렇게 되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제작자에게 매우 큰 힘이 됩니다. 채널 구독은 언제나 무료입니다.